자, 이제 주제를 좀 바꿔가지고 수도권 부동산 전반 분위기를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 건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 됐는데, 이 수도권 집값의 종착점이 언제쯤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어느 정도 더 하락이 진행될 것 같다, 몇 년 정도면 반등할 것 같다, 이런 예언 좀 할 수 있을까요?
시장이 다시 반등할 거라는 기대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 그런 상황이 오기가 굉장히 어렵고 결국에는 사용 가치와 어떤 이게 맞닿아지는 지점까지는 가격이 내려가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저는 17년 가격이 제일,
리즈너블하다고 보세요?
예, 그 정도 수준이 제일 리즈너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또 이게 경기가 더 안 좋아지면 그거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조금 섣불리 얘기하기가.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견해는 2015와 2017 사이 그 어딘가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예, 왜냐하면 가장 이제 저점으로 떨어졌을 때 아무도 집 사서는 이제 돈을 못 번다라고 생각했을 때의 수준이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상황이거든요. 주거용 부동산에 있어서 사실 결국에는 자기가 이용하고 소유하는 거에 대한 가치인데 그게 맞닿아 있었던 시점이 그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보다 더 내려가지는 않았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 이제 빚내서 집 사라 하면서 사실은 이제 조금씩 수요가 붙고 그 이후에 이제 가격이 15년부터 해서 쭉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었던 건데, 근데 규모도 커지고 경제 규모도 커지고 사람들 소득 수준도 좀 늘어났으니까 사실은 그때보다는 조금 올라간 수준.
과거에 정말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았을 때를 돌이켜보면 여러 가지 부양책이 많이 나왔거든요.
예.
왜냐면 그때는 집을 사는 사람들을 보고 너는 바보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니까요. 미분양 아파트 사면 양도세를 면제해준 이런 처방까지 나왔었거든요. 이런 정도의 불황이 올 수 있을 것인지 이것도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이런 정도의 불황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책적으로 이걸 도와주는 정책들은 생각보다는 더 빨리 할 수도 있다.
빨리 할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부동산에 대해서 사람들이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아예 이게 거래가 멈추고 이거에 대해서 환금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막히는 상황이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자산의 80%가 부동산인데 사람들은 돈은 없고 어쨌든 이게 돌게는 만들어야 되는데 거래가 전혀 안 되고, 그러면 어떤 할 수 있는 수단을 다 동원해서 하려고 할 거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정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선도입 할 수도 있고 또 그걸 원하는 쪽에서 또 지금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그때처럼 막 아주 늦게 도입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네. 생각보다 이런 조치가 빨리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근데 그렇게 나온다고 해서 지금 살아날 시장은 아니죠. 왜냐하면 이게 워낙 뜨거웠던 시장이 지금 냉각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몇 달 안 됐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진짠가? 뭐 이런 의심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현실을 보고 있지만 이제 마음 한켠은 이제 옛날이 기억이 나는 거죠.
네. 그쵸. 옛날, 과거에 우리가 겪었던 건 있지만 이렇게까지 지금 사람들이 뜨겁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던 시장이고, 거기서 지금 가격이 좀 내리고는 있지만 불과 몇 달이고 이게 마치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계속 꾸준히 얘기해 왔던 게 금리 인상이 어떤 시발점이 됐을 수는 있겠지만, 트리거는 됐지만 사실은 그 전부터 우리가 닿을 수 없는 가격 수준까지 올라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트리거는 됐지만,
막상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사람들이 어떤 이거에 대한 인식이 생기고 나니까 거래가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도 안 되고 더 안 되잖아요. 그럼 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데까지 좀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나서는 더 공포감이 들겠죠. 근데 그 바닥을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는 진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수준까지 내려와야 거래가 살아날 거거든요. 이걸 뭐 풀어준다고 해서 그러면 막 부자들이 막 매집을 한다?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쉽지 않다.
강남에 대규모 미분양이 나오면 그거만큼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은 거 표현할 다른 게 더 없을 것 같은데요. 과거에 제 기억에 반포자이나 이런 것도 다 미분양이었었거든요, 실제로.
저도 그때 어떤 사업장을 하나 참여하는 데가 있었어요.
네.
그때 이제 시공사 담당자가 할인해 줄 테니까 <laughs> 하나 받아가라고.
<laughs> 반포자이였나요? 반포자이?
아, 반포자이는 아니고 그때도 근데 제 소득 수준이나 제 생각에는 어휴, 제가 어떻게 그 가격에 삽니까?
네.
라고 얘기를 해서 안 사긴 했지만,
비싸서 다 미분양이 났죠.
네, 그때 29평이 6억 9천인가? 6억 7천인가 이 정도에 분양을 했는데 미분양이 났었거든요.
그때는 비싸다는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평당 3,300, 3,500 뭐 이 정도도 비싸다고 했던 분양가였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싸다고 해서 4,000 몇백이 뭐, 예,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뭐 5,000 정도 이렇게 분양을 할 건데 그 물량이 이제 또 일부가 있는 경우하고 대거 물량이 풀리는 경우하고 했을 때 과연 이게 다 분양이 될까?
네, 네. 그렇죠. 싸서 네. 그죠.
저도 좀 사실은 그래서 둔촌주공이 빨리 분양되기를 전 진짜 바랬었거든요. 워낙 물량이 많기도 하고 과연 이게 시장에서 다 소화될 수 있을까?
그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둔촌주공 얼마 전에 영상을 올리셨던데 만약에 둔촌주공이 평당 4천에 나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4천이면 25평이 10억이죠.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연초만 해도 이러한 상황을 예상하지 못했잖아요. 연말의 상황과 내년 또 상반기의 상황은 굉장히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앞으로 보면 방배동이나 이런 데서 강남을 봤을 때 분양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재건축을 많이 하니까. 지금 상으로 보면 좀 안 좋은 시기에 분양이 될 것 같은데 과거 우리가 반포동에서 봤던 것처럼 미분양이 여기도 많이 나오게 될까요?
네. 그쵸. 결국은 돈을 쓸 수 있는 사람, 가용할 수 있는 사람은 굉장히 한정되어 있어요. 강남권에 지금 시세가 30억 한다고 하는데 20억이 안 되게 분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굉장히 높은 금액인데, 20억 정도 되는 금액 또는 10억대 후반의 분양이 나올 거고, 그러면 대출 부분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몇천 세대의 물량이 풀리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돈이 있으신 분들은 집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이 이제 분양을 열어주겠죠.
음,
제 생각에는 무주택 상황에서 이 많은 물량이 그 가격이 나왔을 때 소화가 된다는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이 그래서 이제 분양시장이 안 좋아지니까 이걸 좀 풀어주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돼서 가격이 올라서 굉장히 자산이 많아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조차도 이 받아들일 수 있는 금액들이 있잖아요.
음, 음,
저는 <laughs> 글쎄요. 저는 시장을 제가 부정적으로 보는 건지 정상적으로 보는 건지, 자산 규모나 소득 수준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아파트 30평이 20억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많이 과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과하다, 많이 과하다. 네. 그 브릿지로는 뭐 금리가 막 20%대가 막
지금은 대출을 해주기만 한다고 하면 thank you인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브릿지도 그렇고 본 PF가 거의 지금 되는 사업장이 많지 않습니다.
음, 없겠죠.
브릿지하고 사업 들어간 후에는 이제 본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리파를 한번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리파도 한 번밖에 안 해주거든요, 보통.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런 사업장들이 지금 전국에 부지기수인데, 이게 한 번은 어떻게 리파로 해서 넘어간다 하지만 다음 차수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네.
그리고 금리도 워낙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그런 물량들도 진짜 많이 나올 것 같고, 오히려 이제 NPL이나 이런 걸 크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에서 또 기회를 볼 수 있겠죠.
음,
최근까지 워낙 부동산이 호황이었기 때문에 시행하신 분들이 다 되게 돈을 많이 버셨어요. 근데 하시던 분들이 멈추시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그죠.
그동안 벌었던 걸 사실은 거의 다 물릴 수 있는 약간 좀 그런 상황이신 거죠.
음. 위기는 기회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조언 같은 거 좀 부탁드립니다.
결국은 부동산으로 엄청나게 돈을 벌어보겠다 이런 마음도 있겠지만 내 집 마련에 대한 희망이 크신 분들이잖아요.
일단 그게 먼저죠. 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내가 원하는 곳에 또 내가 만족할 만한 집을 구하고자 하는 게 목표다 보니까, 그러면 이런 기회가 앞으로 펼쳐질 시장에서 내가 그런 만족을 가질 수 있는 지역이 어딘지, 또 어떤 단지, 어떤 아파트, 어떠한 평형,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고민 필요하고, 나중에 내가 물건이 나왔어도 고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나 생각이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는 사실은 이게 싸다고 하거나 이게 좋다고 하면 그냥 그 말에 이렇게 턱턱 그냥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후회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이거를 나중에 팔아서 또 이익이 되고 또 이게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것, 보존될 수 있는 것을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내가 계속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효용을 줄 수 있는 건지를 알아야 되니까, 시간이 있고 사람들이 막 불안해 경쟁자가 많은 시장에서 뭔가를 보면 좀 섣불리 판단할 수 있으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내가 조금 더 여유를 갖고 물건을 찾을 수 있으니까 주의를 좀 많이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집 사면 바보야 이런 얘기가 들 때까지 참으면 될까요? 아니면은 또 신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집 사도 된다, 당신은.
그러니까 집을 사는 게 금액도 되게 중요하지만 결국 자기의 여건이 어떤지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 내가 이거로 스트레스 받지 않을 수 있는 집을 사는 것. 그러니까 그런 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물론 그러면서도 시장 상황이 아, 지금이 정말 최저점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시점에 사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죠.
근데 그런 신호는 되게 시장에 그냥 나와요. 정부가 정말 등 떠밀면서 집 사라고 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모든 규제를 풀어줬을 때 그래도 사람들이 안 사거든요. 그런 시장에서 내가 급하게 그럼 그때 나와 있는 물건 시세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미 오랜 시간 전부터 관심을 갖고 있었던, 지켜보고 있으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 어느 정도만 더 떨어지면 이미 시장의 분위기 자체는 거의 바닥을 오고 있으니까 급한 사람 더 저렴하게 내놓는 물건, 내가 원하는 물건이 나왔을 때 실행을 하면 되는 거죠.
지켜봐 왔으니까.
사는 거는 정말 쉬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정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요즘 어떤 시장 분위기가 정말 몇 개월 사이에 너무나 바뀌었고, 그래서 좀 어리둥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이게 단기에 그치지 않을까. 지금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막차를 못 탔던 걸 지금이라도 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시장 상황이 굉장히 오래 갈 수 있는 환경이다라는 것, 그건 부동산 시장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지금 어떤 거시적인 경제 상황들을 고려해 봤을 때 정말 긴축의 시대고 이 상황이 쉽게 해결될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걸 좀 인식하시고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리얼아이박감사 박은정 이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고요. 항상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기회에 또 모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